그 누구도 아나운서의 아버지가 소위 말하는 막노동을 하실 거라고는 거의 생각을 못 하셨던 것 같아요. 저조차도 이 글이 이렇게 화제가 될 거라고, 그리고 실시간 검색어에 오를 거라고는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리랜서 아나운서 임희정입니다. 직업을 이야기를 하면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당연하게 번듯한 집안 혹은 유복한 집안에서 잘 자란 아이, 그리고 부모님의 지원을 받아서 아나운서가 됐겠구나라고, 건설 쪽 일을 하시는데요 라고 눈을 떼기만 하면 사람들은 건설사 대표시구나 혹은 유명한 건설 회사에 다닌다고 거의 다 생각을 하셨어요. 그게 아니었는데, 아버지는 건설 현장에서 50년 넘게 노동을 해오고 계세요. 저는 어렸을 때 아무리 일찍 아침에 일어나도 항상 아버지는 출근을 하고 난 뒤였거든요. 아버지는 매일 새벽 4시 반에 일어나서 첫 차를 타고 공사 현장으로 나가서 일을 하셨죠. 집에 돌아오시면 무거운 연장 가방을 툭 하고 내려놓으셨고, 작업복을 벗으면 항상 그 주변으로 먼지나 흙더미가 쏟아져 나왔거든요. 가난했던 형편 때문에 그때 당시에 국민학교도 채 졸업하지 못하셨고요. 차마 몇 학년까지 다녔는지는 물어보지 못했어요. 어머니도 국민학교를 겨우 졸업을 하셨고, 초등학교 때 선생님께서 가정통신문을 나눠주고 학부모 직업란 그리고 학력란을 채워서 내라고 하셨는데, 제가 엄마에게 가서 아빠 직업을 뭐라고 써야 하는지를 물었거든요. 그랬더니 한참을 망설이시다가 그냥 회사원이라고 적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순간 아버지의 직업이 회사원이 아닌 걸 알았어요. 왜 우리 부모님은 다른 부모님들처럼 세련된 옷을 입지 않고 말투는 왜 그렇고 항상 힘들어하지? 라는 생각 때문에 원망하는 마음 그리고 조금의 미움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나운서 준비생 시절에는 이력서에 부모님의 직업 혹은 학력을 적는 난에 대졸자 그리고 건설사 대표라고 적은 적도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제일 부끄러웠던 건 저희 아버지의 직업이 아니라 그 기준에 맞춰서 제가 거짓말을 하고 숨겼던 제 자신이 가장 부끄러운 존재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저도 어른이 되고 사회생활을 해보니 아, 이게 단순히 원망할 일이거나 미워할 일이 아니구나라는 거를 저절로 깨닫게 된 것 같아요. 길거리를 가다가 공사 현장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을 보면 저는 모든 분들이 다 제 아버지 같아요. 나무를 자르고 있는 모습, 벽돌에 시멘트를 바르고 있는 모습, 그 모습을 보면 제 아버지의 얼굴이 떠오르거든요. 사실 저도 여태까지 삶을 살면서 단 한 번도 실제로 아버지가 공사 현장에서 일하는 모습은 본 적이 없었어요. 볼 자신이 없고 본다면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것 같아요. 저분들의 자식도 나처럼 본인의 아버지를 부끄러워했을까? 근데 감히 말씀드리지만 절대 부끄러워해야 할 일도 창피해야 할 일도 원망해야 할 일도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저희 부모님은 가난과 무지를 스스로 선택한 것이 절대 아니거든요. 저희 부모님은 다른 분들보다 물질적인 지원은 부족했을지 모르지만 심리적 그리고 정신적인 지원은 그 누구보다 가장 많이 해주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라오면서 저에게 제일 많이 했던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네 알아서 해라, 이 말이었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저는 마음을 다잡은 게 부모님께 되게 번듯한 자식이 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평생 본인을 희생해서 어렵게 매일매일의 노동으로 저를 키워내셨는데 자랑스러운 존재가 되어드리고 싶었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살아오면서 가슴속에 부모님에 대한 여러 가지 감정들이 응어리처럼 남아 있었는데 글을 쓰기 시작하면서 부끄러워했던 부모님의 직업이나 배경이 이제는 자랑스러움으로 바뀌었거든요. 실검에 올랐었던 날에도 당연히 저는 저보다 부모님에 대한 걱정이 많았죠. 그래서 바로 어머니한테 전화를 드렸는데 평소 때와 너무 똑같이 밥 먹었냐 하고 물으시더라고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 글을 봤는데 왜 우리 엄마 아빠만 잘 모르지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몰라서 다행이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여쭤봤거든요. 엄마 아빠 이야기를 계속 글로 써도 되는지, 그리고 나중에 책이 나온다면 엄마랑 아빠랑 나랑 찍은 예쁜 사진 한 장 책에 실어도 되는지. 그랬더니 엄마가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암시렁 안 해. 올려! 너무 자신감 있는 목소리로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저희 부모님은 평생을 힘들게 사시긴 했지만 단 한 번도 본인들의 직업이 그리고 하는 일이 부끄럽지 않았다라는 증명 같다고 느껴졌거든요. 저에게는 너무나 큰 위안이 됐어요.
어쩌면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이럴 것이다 혹은 이렇겠지라고 생각하는 기준을 정해놓고 그것이 아니면 틀린 것처럼 그리고 맞지 않은 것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도 모르게 부모님을 조금씩 숨기고 부끄러워했던 날들이 있었고요. 20대 청춘이 가장 좋은 시기라고 그렇게 무책임하게 얘기하고 싶지는 절대 않아요. 왜냐하면 안 괜찮거든요. 저는 너무 안 괜찮았어요. 20대 때 너무 힘들었고 미래에 대한 불안, 그리고 내 배경에 대한 원망, 슬픔, 걱정 너무 많았죠. 그 괜찮지 않은 시기에 괜찮다고 지나간다고 얘기하는 것만큼 무책임한 것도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꿈이든 생각이든 마음이든 잘 품어서 내가 나를 믿고 그리고 내 스스로를 많이 토닥여주고 위로해줬으면 좋겠어요. 아니, 저 이거 너무 슬프게 가는 거 싫은데 <laughs> 또 얘기하다 보니까 울먹여가지고.
막노동하는 아버지를 둔 아나운서 딸입니다. 자라오며 누구에게도 자세히 말하지 못했던, 말하고 싶지 않기도 했고 말할 수 없기도 했던 부모님의 이야기를, 나의 이야기를 하고자 한다. 1948년생 아빠는 집안 형편 때문에 그때 당시에 국민학교도 채 다니지 못했다. 몸으로 하는 노동을 일찍이 어렸을 때부터 해왔다. 밭일, 동네 소일거리. 그러다 몸이 커지고 어른이 되자 노동으로 가장 많은 일당을 쳐주었던 건설 현장에서의 막노동을 시작했다. 1952년생 엄마는 국민학교를 겨우 졸업했다. 팔남매의 장녀였고 아래로 동생들이 줄줄이 태어났다. 자연스럽게 10대의 나이에 자식 대신 동생들을 돌보는 엄마 역할을 해야 했고 집안일과 가족들 뒷바라지를 해왔다. 삼시세끼 밥을 짓고 청소와 빨래를 하는 가사노동. 그 일도 50년 넘게 이어지고 있다. 1984년생 딸인 나는 대학원 공부까지 했다. 10년차 아나운서이고 방송도 하고 글도 쓰고 강의도 하고 아나운서 준비생들을 가르치기도 한다. 사내 아나운서로 시작해 여러 회사를 거쳐 지역 MBC에서 아나운서로 근무했다. 지금은 프리랜서 아나운서로 활동하며 내 능력치만큼의 일도 하고 돈도 벌며 잘 살고 있다.
아나운서라는 직업을 갖게 된 후 사람들은 내 직업 하나만을 보고 당연히 번듯한 집안에서 잘 자란 사람, 부모의 지원도 잘 받아 성장한 아이로 생각했다. 그 당연한 시선으로 아버지는 무슨 일을 하시냐 물어오면 건설 쪽 일을 하시는데요 라고 운을 떼자마자 아버지는 건설사 대표나 중책을 맡은 사람이 됐고 어느 대학을 나오셨냐 물어오면 아무 대답을 하지 않아도 아버지는 대졸자가 됐다. 부모를 물어오는 질문 앞에서 나는 거짓과 참, 그 어느 것도 아닌 대답을 할 때가 많았다. 기준을 정해놓고 질문을 하는 사람들의 물음표도 잘못됐지만 그 기대치에 맞춰 정확한 대답을 하지 못한 나의 마침표도 잘못됐다. 겉모습을 보고 이럴 것이다 틀을 씌우는 생각들은 어쩌면 서로가 서로에게 범하는 가장 큰 결례가 아닐까. 보통의 무례 속에 우리는 서로에게 잘못된 질문과 답을 하며 누군가에게 부끄러운 사람들이 되어간다. 나도 그 틀에 맞춰 아버지와 어머니를 숨기고 부끄러워하며 살아온 지난 날들이 너무나 죄송스럽고 후회스러워 글을 쓰기 시작했다. 내가 내 부모의 배경을 남들에게 다 말할 필요도 없었지만 그렇다고 말 못할 이유도 없었는데 그 말이 참 쉽지 않았다. 아버지가 방송국 PD여서 자연스럽게 아나운서를 꿈꿨다는 친구. 의사인 아버지가 너는 말을 잘하니 아나운서가 되어보면 어떻겠냐며 일찍이 방향을 정해줬다는 친구. 부모님의 지원 아래 유명 브랜드의 정장과 고가의 샵에서 헤어 메이크업을 받는 친구들을 보면서 나는 어쩌면 내가 내 형편에 맞지 않는 꿈을 꾸고 있는 것은 아닐까 내내 불안해하며 20대 아나운서 준비생 시절을 보냈다. 꿈에는 형편이 없는데 친구들의 아버지가 맞고 내 아버지가 틀린 것이 결코 아닌데 그들 기준에 맞춰 비교하며 나는 그것이 무엇이든 열심히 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아르바이트부터 아나운서 입사 시험까지 부모를 떠올리며 그리고 나 자신을 생각하며 골몰했다. 나의 부모가 틀리지 않았음을 내가 입증하고 싶었고 그들의 선명한 증거가 되고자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하고 싶은 것들에 몰두했다. 나는 반드시 번듯한 자식이 되어야 했다.
나를 움직인 가장 큰 원동력도 부모였다. 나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자신들이 부족한 만큼 사랑을 채워 나를 돌봐주었고 무엇이든 스스로 하는 나를 대견해 했고 묵묵히 지켜보며 응원해 주었다. 물질적 지원보다 심적 사랑과 응원이 한 아이의 인생에 있어 가장 큰 뒷받침이 된다. 나는 그것을 잘 알아 내 앞에 놓인 삶을 허투루 할 수 없었다. 길거리를 걷다 공사 현장에서 노동을 하는 분들을 보면 나는 속으로 생각이 든다. 저분들에게도 번듯한 아들이 잘 자란 딸들이 있겠지. 그 자식들은 자신의 아버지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나처럼 말하지 못했을까? 내가 했던 것처럼 부모를 감추었을까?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내가 증명하고 싶다. 평생 막노동과 가사노동을 하며 키운 딸이 아나운서가 되어 그들의 삶을 말과 글로 옮긴다. 나와 비슷한 누군가의 생도 인정받고 위로받길 바란다. 무엇보다 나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우리 모두의 부모가 존중받길 바란다. 기적은 다른 것이 아니었다. 나를 키워낸 부모의 생, 그 자체가 기적이었다.